네, 안녕하세요. 서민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기아의 디지털 키 투에 대한 이제 초기 설정에 대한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설정과 이제 기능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기아 자동차 오너분들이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휴대폰에 디지털 키를 등록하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커넥트에 가입을 해야지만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고요. 커넥트에 가입을 완료하셨다면요, 두 개를 들고 차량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소지하시고 차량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커넥트 어플 안에 있는 차량 디지털 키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차량 센터 콘솔에 위치하고 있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혹은 엔에프씨 위치를 찾아 핸드폰을 올려주시고 시동을 걸어주시면 되고요. 이후 핸드폰 화면에 있는 차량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스마트폰 디지털 키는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디지털 카드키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카드키와 스마트키 두 개를 들고 차량에 탑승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핸드폰과 마찬가지로 엔에프씨 위치에 카드키를 올려두시고 인포테인먼트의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설정에서 이제 차량, 그리고 디지털 키, 그리고 엔에프씨 카드키 순서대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화면에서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등록이 마무리가 되며, 여기서 카드키 삭제까지도 가능하니까 카드를 분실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설정을 마무리하시면 이제 스마트키 없이 이제 차량의 도어를 열거나 시동을 걸 수가 있는데요. 핸드폰 또는 스마트 카드키를 도어 손잡이 가운데에 살짝 올려두시면 도어 문이 열리게 되고요. 엔에프씨 공간 위에 카드나 핸드폰을 두면 시동까지 걸 수가 있게 돼요. 또한 인포테인먼트 설정에서 도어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스마트 테일게이트 설정도 가능하고요. 스마트키 없이도 트렁크 문을 자유롭게 열고 닫을 수가 있게 돼요. 굉장히 편리하겠죠. 또한 와이프나 자식 그리고 직원들에게 스마트 키를 공유하고 싶다면요, 커넥트 어플에 접속하셔서 키 공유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접근 권한 부여를 할 수가 있고요. 만료일까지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디지털 키 투 그리고 스마트 카드키를 활용을 잘 해주신다면요, 정말 음, 스마트한 기아자동차 오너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